야, 이 내 새끼야!
왜요?
너 어디서 뭔 짓을 하고 다니길래 나한테 이딴 게 날아와?
아, 전에 게임하다가 빡쳐서 몇 마디 했는데 그것 때문에 체금 먹었나봐요.
대체 뭐라고 했길래? 막 패드립 친 거 아니야?
글쎄요, 저도 오래돼서 기억이 잘... 거기 보면 내용 나와 있을걸요?
네 엄마 스마트폰 패턴 까먹음, 네 아빠 엑셀 파일 저장 안 하고 끔, 니네 가족 외식할 때 아구찜 먹으러 가서 콩나물만 먹고. 이거 완전 악마 새끼네.
걔가 먼저 시비 걸었어요.
뭐? 그쪽에서 뭐라고 그랬는데?
아버지 보고 주머니에 투니버스 편성표 넣고 다닌다잖아요.
어떻게 알았지? 근데 네 계정은 어디다 팔아먹고 내 걸로 그 지랄했어?
제 건 이미 영정 당했죠.
에휴, 근데 이딴 게임을 무슨 재미로 하냐? 딱 봐도 더럽게 재미없어 보이는데.
아버지 나이엔 이렇게 컨트롤이 필요한 게임을 못하니까 당연히 재미없죠. 원래 나이 들면 피지컬이 떨어져서 지갑으로 커버 가능한 게임 찾는 게 생리잖아요.
뭐야? 어디 스타도 안 해본 놈이 컨트롤을 논해? 다른 건 몰라도 게임 실력 건드는 건 선 넘었지?
어디 가요? 비상금 터신 거예요?
내가 아무리 40이 넘었어도 게임 족밥 소리는 못 참지. 서버 어디냐?
통합 서버니까 아무데나 만드세요.
에휴, 직업은 뭐가 좋냐?
전사 계열 중에 아무거나 하세요. 근데 진짜 컨트롤 괜찮으시겠어요?
걱정 말라니까! 내 비록 다른 컨트롤에 실패해서 네가 태어나긴 했지만.
뭐라고요?
아니, 하려던 말이 이게 아니고 내가 왕년에 하루 종일 방구석에서 스타만 하다 이 할머니한테 등짝 맞고 저녁까지 가출했던 사람이야.
그건 가출이 아니라 조금 늦게 귀가한 거잖아요.
암튼 그 시절 PC방에서 다져진 내 컨트롤은 아직 현역이다!
거 탱커가 미련하게 딜 욕심 좀 그만 내고 탱이나 똑바로 서쇼.
야 인마! 애비한테 그게 무슨 말버릇이야?
애비라뇨! 누가 게임 속에서 현실 얘기해요. 현실에서 눈 돌리려고 하는 게 게임인데 게임을 즐기려는 자세가 안 돼 있네. 자꾸 그러면 골드 지원 끊습니다.
알았어 임마.
탱커가 방어 태세도 안 켜고 생존기 하나 안 올린 거 보소. 딜은 딜러한테 맡기고 제발 좀 단단해지시라고요.
으이씨, 이게 컨트롤이 존내 어렵네. 캐릭터가 내 손보다 빠르면 어쩌라고?
그보다 체력 관리 좀 해요. 이러다 뒤지겠네. 물약 먹어요.
물약 먹는 키가 뭔데?
여태 물약 먹는 키도 몰랐어요?
안 돼! 으아!
뭐 예상은 했지만 정말 예상대로 더럽게 못하시네요.
야, 나 아무래도 탱커는 잘 안 맞는 것 같다.
네?
딜러로 간다!
와, 어떻게 딜러가 힐러보다 딜이 낫누? 원래 겐지가 메르시보다 딜이 낫나? 거 힐러 양반 힐 좀 팍팍 넣어보쇼. 힐러가 힐을 안 넣는데 내가 어떻게 딜을 하나? 겨우 보스까지는 왔네요. 제가 버스 태워드릴 테니까 아버지는 힐만 잘 넣어주세요.
힐은 걱정 마, 이 자식아!
아니, 힐을 그렇게 요실금 마냥 찔끔찔끔 넣어주면 어떡해요? 죽었잖아요!
걱정 마라. 내가 커버친다.
아니, 저도 죽고 힐러 혼자 남으셨는데 뭘 어떻게 커버친다는 거예요?
죽긴 누가 죽어?
네?
영혼은
죽지 않아요! 부활서? 이건 캐시템인데?
네가 그랬지? 나이 들면서 떨어진 피지컬을 지갑으로 커버치는 게 생리라고.
그랬죠. 그럼 설마
나는 현질로 피지컬을 산 게 아니다. 아들과의 달콤한 승리를 산 거지!
아버지!
간다!
야, 이 미친 인간아! 안 그래도 쭈꾸리만한 월급 갖다 주면서 어디 돈 쓸 데가 없어서 게임에다 그 큰 돈을 꼬라박아? 당신이 애야? 애냐고! 지금 정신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? 게임 옷 살 돈 있으면 내 옷을 한번 사다 줘봐! 마누라는 죄다 목 늘어난 옷 입고 다닌단 말이야!